성지순례를 처음 가기로 결정했던 작년은 아직 대학생이었을 때였습니다. 저는 드디어 이스라엘 땅을 밟는다는 사실에 굉장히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시간이 지난 후 대학을 졸업하게 되었고 처음으로 회사에서 인턴으로 일하면서 학생 때와는 다른 신앙의 어려운 시기를 겪었습니다. 나름 첫 사회생활이었고 여러 유혹과 세상이 주는 즐거움에 저도 모르게 마음이 많이 흔들렸습니다. 한번 시선이 돌아가고 나니 하나님 안에서 얻는 평안보다 자극적인 세상의 즐거움과 부와 명예가 좋아 보였습니다. 그러던 중 성지순례 날짜가 가까워졌고 총무님으로부터 회비를 내라는 연락을 받았습니다. 세상의 생각만으로 가득 차 있다가 막상 성지순례를 위해 돈이 나가야 한다고 생각하니 그게 그렇게 아까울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경제적 문제를 핑계삼아 가지 말까 생각하며 살며시 엄마께 아무래도 이번에는 힘들겠다고 말을 꺼내보았습니다. 하지만 감사하게도 믿음의 어머니께서 단칼에 가야 한다고 말씀하시며 엄마가 일단 도와줄 테니 다녀와서 갚으라고 쿨하게 말씀하셨습니다. 핑곗거리가 사라진 저는 가기로 마음먹었지만 여전히 기대감을 가지고 성지순례를 준비하기보다는 세상적인 제 앞가림을 하기에만 바빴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요르단에서도 여러 성경의 지명들을 보며 좋은 시간을 보냈지만 이스라엘로 건너가서는 하나님이 저에게 주시는 메시지들을 더 깊이 묵상할 수 있었습니다. 주어진 시간이 많지 않아 요르단에서의 간증은 건너뛰고 이스라엘을 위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가나의 혼인잔치가 있었던 곳에 세워진 기념교회를 방문했을 때 이스라엘의 혼인 문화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이스라엘은 남편 될 사람이 아내 될 사람의 집에서 일주일간 잔치를 베푼다고 합니다. 그리고 잔치 마지막 날에 신랑이 신부에게 잔을 건넵니다. 신부가 그 잔을 받지 않으면 그대로 남남이 되고 그 잔을 받으면 둘은 약혼 관계에 들어가서 1년 후에 정식 부부가 됩니다. 약혼 관계에서 신부는 자신을 데리러 올 신랑을 기다리며 순결을 지켜야 합니다. 1년이라는 약혼 기간이 정해져 있지만 정확히 몇 날 몇 시에 신랑이 올지 신부는 알 수 없습니다. 이런 전통을 설명하시면서 가이드 목사님께서는 성도는 예수님의 잔을 건네받은 신부라고 표현하셨습니다. 언제 다시 오실지 모르는 예수님을 기다리며 순결하게 자신을 지키는 신부로 이 세상을 살아가야 한다는 말씀이 성도로 부름받았으나 여전히 세상의 즐거움을 쫓던 저에게 하나님의 음성으로 다가왔습니다.
갈멜산 위에서는 엘리야 선지자가 바알 선지자들과 싸울 때의 장면을 설명해 주셨는데 바알 선지자들이 제사를 지낼 때 하는 몸짓에 대해서 알려주셨습니다. 이렇게 양옆으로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인 상태를 표현하기도 한다고 하시며 열왕기상 18장 21절의 말씀을 나눠주셨습니다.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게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 하나님이 저에게 하시는 말씀으로 다가왔습니다. 언제까지 세상과 하나님 사이에서 갈팡질팡할 것인지 이제 결단하고 하나님 편에 서라는 말씀으로 다가왔습니다. 그 다음 날에는 예루살렘에서 여러 기념교회를 방문했는데 그중 겟세마네 만국교회가 기억에 남습니다. 십자가를 지러 가시기 전 기도하시다가 잠들어 있는 제자들을 깨우시는 예수님을 함께 묵상했습니다. 때때로 마음이 잠들지만 우리가 성도이기 때문에 이미 사랑하시기로 작정하셨기 때문에 포기하지 않으시고 다시 일어나서 갈 수 있도록 깨우시는 예수님의 음성이 또 한 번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예루살렘 성벽 안으로 들어가 십자가의 길을 걷기 전에 함께 예수님의 십자가를 묵상했습니다. 예수님이 지고 가신 십자가는 원래부터가 행복이나 기쁨의 상징이 아니라고, 즐거움이 아니라고 하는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삶에서 저마다의 십자가가 있지만 항상 즐겁고 기쁘기만을 바라기보다는 예수님이 묵묵히 지고 가신 것처럼 저의 십자가를 지고 가는 것에 대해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함께 모여 기도했습니다. 예수님도 십자가를 지고 가시다가 넘어지신 때도 있었지만 포기하지 않고 다시 일어나서 끝까지 걸어가신 것처럼 저도 먼저 걸어가신 그 은혜 때문에 그 보혈을 힘입어서 넘어진 삶의 자리에서 다시 일어나서 걸어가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십자가의 길을 걷고 못 박히신 자리와 무덤으로 추정되는 장소까지 보고 나왔습니다. 마가의 다락방, 성경을 번역한 제롬의 동굴, 바울이 가이사에게 상소했던 가이사랴 등 많은 성경의 장소들을 이스라엘에서 방문하고 마지막 날 요르단으로 건너와서 모세가 말씀에 순종해 죽으러 올라갔던 느보산에 올라갔습니다. 산 위에서 모세가 바라봤을 가나안 땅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일생을 불순종하는 사람들을 이끌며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만을 바라고 왔을 텐데 그걸 포기하라는 말씀에 순종한다는 게 뭘까에 대해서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이번 성지순례가 성경 말씀을 더 현실적으로 그리고 입체적으로 볼 수 있도록 하는 시간이기도 했지만 개인적으로는 하나님이 저에게 속삭이시는 음성을 더 깊이 귀 기울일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9박 10일간의 행복했던 성지순례를 뒤로하고 이제 다시 하나님이 저에게 허락하신 현실로 돌아갑니다. 때로 세상적인 염려가 닥쳐오고 관계가 어렵고 하나님이 주시는 소망보다는 눈앞에 만져지는 쾌락에 자꾸 시선이 돌아가지만 그때마다 잠드는 저를 깨우시는 음성을 의지하고 결단하고 돌아오라는 음성에 순종하고 삶에 주어진 십자가를 지고 묵묵히 걸어가며 매일 구원을 누리며 하나님을 찬양하고 복음을 전하는 성도로 살아가겠습니다. 저희 여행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섬겨주신 많은 성도님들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절대 포기하지 않으시고 변하지 않으시는 사랑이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감사합니다.